선생님께 경례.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랫동안 여러분을 못 뵀네요. 한번 교장 선생님 여러분 목소리 들어볼게요. 방송이 잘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도 궁금하고. 자, 귀염둥이 1학년 안녕하세요. 네, 갑천의 새싹 2학년 안녕하세요. 네, 아주 잘 들려요. 사랑스러운 3학년 안녕하세요. 예, 교장실 옆 친구 우리 이웃사촌 4학년 안녕하세요. 네, 4학년 이웃사촌 맞습니다. 네, 너무너무 우리 스마트한 5학년 안녕하세요. 네, 듬직한 맏형 맏언니 6학년 안녕하세요. 네, 6학년 역시 목소리가 큽니다. 다친 사람 없고 오늘 모두의 학교에 잘 왔는지 교장 선생님 궁금한데 아직까지 소식이 없는 걸 보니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아, 별일 없이 우리 친구들 모두 등교했을 줄로 믿겠어요. 교장 선생님이 여러분 여름 캠프, 영어 캠프, 스포츠 캠프, 방과 후 모두 열심히 다니는 거를 교장 선생님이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게 즐거운 방학을 끝내고 건강한 몸으로 학교 오기, 숙제를 마치고 학교에 오셔주셔서 교장 선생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자, 교장 선생님 오늘 두 번째 시리즈, 지난번에 한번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는 세 가지 영역에 회사가 있어요. 뉴럴링크. 저번에 얘기했어요. 뉴럴링크. 그 다음에 스페이스 X라고 오늘은 있는데 또 하나 있었죠. 자동차 테슬라. 테슬라 자동차, 세계 최초로 전기 자동차. 컴퓨터에다가 바퀴를 달아놓은 것만, 그러니까 컴퓨터가 굴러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스페이스 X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얘기하겠어요. 자, 어릴 때 잠깐 언급을 할게요. 본인이 얘기하는 자기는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장애. 그리고 부모님한테 학대라고 표현하기는 뭐하지만 굉장히 부모님하고 사이가 안 좋았어요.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가 눈치가 없었대요. 눈치가 없고 대화에 참여를 못하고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고 외톨이로 지냈어요. 그래서 그 외톨이로 지낸 것뿐만이 아니라 친구들하고 눈치가 없고 대화에 참여를 못하니까, 친구하고 대화에 참여를 못하니까 당연히 따돌림 비슷하게 당했어요. 그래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태어났는데 어디로 이사를 갔냐면 캐나다로 이사를 갔어요. 캐나다. 그렇게 나라를 옮길 정도로 크게 움직였어요. 그래서 캐나다 국적이 아직도 있어요. 지금 미국에서 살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주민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캐나다 국적도 있고 그 다음에 미국 국적도 있어요. 지금 현재 사업은 어디에서 할까요? 당연히 알죠? 대답은 안 해드리겠어요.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자, 그래서 마음 둘 곳이 없었어요. 자, 마음 둘 곳이 없어서 친구도 없고 따돌림 당하고, 친구가 없다는 거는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본인한테도 문제가 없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외국까지 이주를 다닐 정도로 심각하게 그렇게 어릴 때 대화도 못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뭐가 위안이 됐겠어요? 오로지 한 글자, 한 글자. 폰? 아니, 폰 아니에요. 한 글자. 책. 맞았어요. 책. 처음부터 끝까지 책을 읽었어요. 시간이 나는 대로 책을 읽었어요. 닥치는 대로 읽었어요. 그래서 만화책도 보고 공상과학 만화. 그래서 책을 읽고 그 꿈을 실현하기로 했어요. 나는 우리 인류에게 우주여행을 가능하게 하겠다. 나는 장애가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뇌에 칩을 심어서 움직이지 못하는 근육들을 쓰게 하겠다. 그래서 뇌 칩을 심어서 하는 거를 세계 최초로 성공했다 그랬죠. 그게 뉴럴링크라고. 지난번에 원숭이한테 왜 이렇게 콕콕콕 뇌 칩는 거 보여줬죠. 화면으로. 그렇게 해서 오로지 일론 머스크가 위안이 되는 거는 책. 거기서 꿈을 키우고 거기서 나는 뭐를 실현하겠다. 나는 이 사회에 뭐를 공헌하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세 가지가 모두 모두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 세 가지가. 그래서 지금 여기 뭐라고 썼냐면 스페이스X가 우주산업이에요. 로켓, 발사체, 우주 발사체. 우주로 발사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우주선을 타고 가는 거죠. 지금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우주선은 최소한 100명이 탈 수 있어요. 100명. 놀랍죠?
교장 선생님이 설악산 곤돌라? 설악산 곤돌라를 타는데 인원 한정이 50 몇 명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덕유산은 곤돌라가 8명이에요. 덕유산은 곤돌라가 인원 한정이 8명. 근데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우주선은, 우주여행 가능한 이 선은 100명이에요. 그러면은 아직도 비상장 기업이에요. 비상장이라는 거는 이렇게 딱 주식에서 거래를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비상장 기업이냐면 480조 원. 교장 선생님이 3,500달러라는데 계산이 안 돼요. 계산기로. 그래서 그냥 조 원 이렇게 써왔어요. 그러면 우리나라 제일 기업이 큰 기업이 어디라고 생각해요? 어제하고 오늘 달라질 리가 없죠. 어제 조사했는데 1위가 삼성이에요. 삼성전자인데 여기가 480조라고 써있나? 480조라고 써있죠. 근데 삼성 기업이 417조예요. 여러분 상상 가요? 417조 삼성 기업이 417점 3조인가 뭐 이래요. 그게 어제 밤에 <laughs> 교장 선생님이 이거 어제 준비하느라고 밤 10시 넘어서까지 준비를 했어요. 어제 너무 바빴어요. 의외로. 그랬는데 집에 가서 막 붓글씨로 써가면서 공부를 하는데 417조예요. 우리나라 상장 기업이에요. 우리나라 제일 큰 기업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상장 기업인데 일론 머스크가 가지고 있는 세계 중에서 기업 하나가 480조예요. 80조. 근데 그것도 비상장 기업이에요. 와, 놀랬어요. 여기서 그리고 또 하나 세계 최초로 성공한 게 있어요. 우주에 많은 인공위성을 띄워요. 우리 날씨 체크하는 것도 그렇고 우리도 왜 누리호 항공우주과학에서 그게 우리나라의 정부가 운영하는 유일한 기업이 한국우주항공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상장돼 있어요. 근데 그건 우리나라도 이제 죄송해요. 주식으로 팔 수 있는 기업이에요. 공기업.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한국우주항공에서 하는 기업인데 그게 거기에서 이제 우리나라도 띄우잖아요. 누리호. 근데 성공을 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만 띄우는 게 아니에요. 프랑스 띄우죠. 러시아 띄우죠. 일본 띄우죠. 뭐 말할 수 없이 띄워요. 그래서 우주에 정말 우주가 걔네들끼리 부딪힐 수 있는 쓰레기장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우주여행 갔을 때도 교통사고가 날 위험이 있을 정도로. 근데 세계 최초로 일론 머스크는 그 발사체를 7분 만에 돌아오게 했어요.
엄청나죠? 자, 그러면 자료 화면을 보겠어요.
지구 저궤도까지 진입하거나 장거리 우주여행을 위한 초기 추진력을 제공해요. 이 1단 로켓의 길이만 해도 약 71m나 되어 아파트로 치자면은 약 25층 높이는 되는 엄청나게 큰 녀석이죠. 1단 로켓에는 33개의 랩터 엔진이 달려있는데요. 이것들로 무려 7,590톤의 추력을 낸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힘이냐면 아폴로 미션 때 사용됐던 새턴 5의 1단 로켓의 추력이 약 3,500톤이었거든요. 이걸로 1967년부터 1973년까지 아폴로 미션에 사용했고 인간을 달로 보낸 위대한 업적을 이뤄냈습니다. 이게 그 당시 만들었던 가장 강력한 로켓이었고 그 이후로 약 50년간 그 기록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만든 슈퍼헤비는 그것보다 2배가 넘는 추력인 거예요. 50년 만에 가장 강력한 로켓의 기록을 깨면서 추력도 2배로 올린 거죠. 더 대박인 사실은 바로 이거예요. 일론 머스크는 이 1단 로켓 슈퍼헤비를 재사용 가능한 로켓으로 설계했다는 거예요.
저 마지막 장면, 거기로 이렇게 연필 꽂이로 딱 들어가듯이 싹 들어가요. 와, 엄청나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딱 교장 선생님이 저 막 1시간 넘는 막 이런 것도 많이 봤어요. 근데 여러분이 너무 지겨울까봐 짧게 짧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일 모레 8월 24일, 8월 24일 날 또 띄워요. 그거를 여러분에게 미리 공개를 하겠어요. 자, 방송부 준비했다네요. 멋있죠, 방송부? 자, 틀어주세요.
인류 최대 발사체 스타쉽이 현지 시간 24일 10번째 시험 발사에 나섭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미 민간 우주기업 스페이스X는 텍사스주 스타베이스에서 현지 시간 24일 오후 6시 30분 스타쉽을 이륙시킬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시험 발사는 지구 궤도에 화물을 올리고 동체의 대기권 재진입 능력을 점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총 길이 123m에 달하는 스타쉽은 100명을 태울 수 있는 대형
네. 이제 여러분이 교장 선생님 때도 가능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우주여행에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만 있다면, 나는 일단 태어났으니까 해외여행은 뭐 안 하고 우주여행을 가고 싶다. 그럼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스페이스 X라는 기업은 여러분이 지금 봤듯이 우주선으로 발사해서 우리 인류에게, 진짜 인류예요. 지구상에 있는 우리들에게 우주여행을 할 수 있는 꿈을 주는 반면 또 하나 너무너무 기여하는 게 커요. 교장 선생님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통가라는 태평양 바다 한가운데에 떠 있는 작은 섬이 있었어요. 통가. 거기에 대지진이 일어났어요. 대지진이 일어나면 지상에 있는 모든 요즘은 뭐가 없으면 다 끊겨요. 뭐가 없으면. 전기 말고 뭐가 없으면 다 끊겨요. 돈도 주고 받지도 못하고 휴대폰도 못하고 음식점에 가서 뭐 키오스크로 뭐도 못하고 그게 뭘까요? 세 글자. 한국말로 하겠어요. 인터넷, <laughs> 인터넷 이렇게 하는데 <laughs> 한국적인 언어로 인터넷이 없으면 지상에 있는 그 통신이 마비되면 우리 아무것도 못해요. 그리고 요즘은 모든 것도 드론으로 하고 컴퓨터로 하기 때문에 인터넷이 안 되면 우리 선생님도 인터넷이 안 되면 수업을 못해요. 그 정도예요. 근데 통가에 대지진이 일어났는데 지상 모든 시스템이 마비돼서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요즘은 로봇이 수술하죠. 그럼 인터넷이 없으면 로봇으로 수술을 못해요. 컴퓨터에 조작해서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럴 때 하늘에서 인터넷을 쏴줘요. 그게 스페이스 X가 인류에게 공헌하는 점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죠. 러시아하고 아직도 전쟁 중이긴 해요. 아직도 전쟁 중인 나라가 우크라이나예요. 근데 한국도 예외는 아니에요. 한국도 휴전 중이에요. 휴전 중이에요. 그런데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 중에 우크라이나의 모든 지상 시스템이 다 파괴된 거야. 시설이. 그래서 망가졌을 때, 지상 통신망이 다 망가졌을 때, 아무것도 못했을 때 불능이야. 그러면 전쟁도 못해요. 아, 통신을 해야지. 자, 어디 대원 어디로 이동하세요. 이렇게 통신을 해야 되는데 통신이 못해요. 그럴 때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 X 회사에서 딱 우주에서 쏴주는 거야. 인터넷을 사용 가능하게. 그것도 우크라이나만 사용 가능하게. 엄청나게 멋있죠? 엄청나게 멋있죠? 근데 그 비용은 미국에게 청구를 했대요. 일론 머스크도 사업가예요. 그 비용은 <laughs> 미국에게 청구를 했는데 그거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교장 선생님이 확인을 안 해봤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일론 머스크가 뭐에게 힘을 쏟았냐면 어디로 분출구가 되었냐면 자기의 그 잘못된 점을 책을 통해서 기른 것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가죠? 그럼 교장 선생님이 무슨 말 하겠어요?
교장 선생님 무슨 말 하겠어요? 자, 가을도 됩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가을이에요. 가을이에요. 책을 읽기도 좋고 친구들하고 놀기도 좋고 그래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해요? 교장 선생님이 항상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놀으라고 그랬어요. 책도 읽으라고 그랬어요. 둘 다 해야죠. 둘 다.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깨어있는 이 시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죠. 그렇죠? 여러분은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만으로 마음이 바뀐다고 그랬어요. 저번에 공부했죠? 교장선생님 이거 했잖아. 뇌는 각오하는 순간부터 구조가 바뀐다. 저번에 공부했어요. Function MRI라고 기억 안 나나? 어쨌든 우리가 이거 교장선생님이 다 한 자료예요. 교장선생님이 여기서 한 자료를 봤더니 스케치북이 15개는 돼요. 아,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 2학기예요. 오늘부터 2학기. 내일부터 하면 늦어요. 여러분은 항상 얘기했죠. 교장선생님이 지금 이 순간부터. 그래서 오늘부터 도서관에 가면 책 많아요. 책 읽고 그 책들이 상상력과 상상 쌓아서 창의력도 되고, 그러면 난 진짜 이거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것이 되는 거예요. 요즘은 챗 GPT가 있어서 너무너무 잘 알려줘요. 교장선생님 운전하다가 그냥 이렇게 해요. 근처 맛집 찾아줘. 그럼 다 찾아줘요. 500m 내에 뭐 있고 700m 내에 뭐 있고 1km 지점에 뭐 있습니다. 그리고 근처 커피숍 찾아줘. 다 찾아줘요. 그렇지만 정말 잘못된 정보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여러분이 그때 판단력이 있어야 돼요. 판단력은 뭘 가지고 기르느냐. 그리고 잘못된 지식도 전해줄 수 있어요. 교장 선생님이 황여정이라고 사진 이제 교장 황여정에 대해서 알아봐 줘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렇게 분명히 썼는데도 화여정이라고 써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판단력이 있어야 돼. 그렇게 오차탈자까지도 있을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은 정말 챗 GPT 모든 거 다 해주기도 하더라고요. 그림도 그려주고 뭐 저기 거의 논문 수준의 이런 거 빼놓고는 다 써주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은 그때 판단력이 있어야 돼. 그 판단력이 뭐냐? 독서예요. 독서. 자, 오늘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교장 선생님 여러분, 오늘 만나서 너무 기쁘고요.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또 열심히 시작을 해봅시다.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